아빠도 보았다 이가.
왜 안 아파? 우리 아이 아팠지.
그냥 그냥 욱신욱신했지. 내가 구울까?
구울 줄 아나?
다 태워도 아버지의 마음을 먹어야지.
깜찍하다.
빨리 저 내가 구울래.
왜?
왜냐면 아빠 고기 구울 줄 모르잖아.
그래도 지도 모른다 아이가.
그래도 구울 줄 알지. 아, 어. 아빠의 손이 찍힌다. 근데 보통 사람이 구우면 죽 먹지 않아?
그래야 되겠네.
아, 피만 난다.
근데 니는 잘, 다 안 구워 먹잖아.
맞아.
그러니까 뭐
근데 못 먹으면 어떡해. 나 배고파 죽겠는데.
오른쪽으로 씹어 먹어야지 뭐 잡수고.
나 오늘 두유 두 개밖에 안 먹었다고. 배달을 먹어도 돼?
아우, 니 뭐 좋아한다 그런 거.
더워 죽겠다 지금.
오! 갑자기 안 아픈 것 같은 기분이 든다.
아니, 마취가 더 풀렸겠지.
어, 근데 너무 아프. 약간 정신, 그거 알지? 아프다고 인식하면 더 아프잖아. 그래서 일부러 안 아픈 척 할 거야. 아빠는 대체로 이렇게 기름기가 많은 고기를 좋아하는
저 익은 거 있냐, 이거.
아니, 탈까봐 뒤집어. 어. 내가 열 시에 올 거라고 엄마한테 말했다. 근데 엄마가 너무 힘들어서 밥을 못 하겠으니까 아빠랑 같이 밥을 먹어라 라고 했다. 좀 늦어도 아빠가 이해할 거니까 라고 했다고. 듣고 있나?
먹고 있다.
근데 아빠는 나한테 고함이나 지르고.
열 시까지 기다려야 했으면 내 밥 묵다. 엄마 말 안 하더라.
진짜.
이렇게 어떻게 기다리노? 운동하고 왔는데.
응, 맞아. 사진 찍어야지. 좀 맛있게 찍는 방법이 없나?
갈비살이 좀 질기다.
갈비살이? 내가 오징어 많이 먹었다 이거. 그래서 사랑니가 자란 거 아닐까?
음.
탄맛 나는데?
또 계란에서 탄맛 나지?
어, 찾아. 울지 마라. 찾아. 아, 근데 얘기하면 좀 알아. 근데 이런 실은 안 먹는 실이지요?
음.
그럼 다시 뽑아야겠네요.
음.
진짜 아프겠네요.
안, 또 안 아프다.
이거 진짜 돌릴 거가.
어?
빨리 감게 할 것 같아.
음.
나 쌍수했을 때 뽑았을 때 진짜 아팠는데. 나는 수술보다 그 뽑는 게 더 아픈 거.
수술은 당연히 마취가 하니까 안 아프지.
마치 깨서 말이야.
파채 좀 더 주세요.
엄마 팔이 가립니다. 내가 자를까? 내가 현준이가 왜 유튜브 보는지 알았지?
재밌으니까.
아니?
드세요.
감사합니다. 할 게 없으니.
재밌으면 좋.
이거 돌릴 거 맞지? 아니, 내가 지민이 완전 탈도했거든. 그랬더니 할 게 없다.
유튜브 보고 있으면 시간 잘 가잖아.
그러니까 옛날에는 지민이의 하루 일거수일투족만 봐도 시간이 너무 모자래가지고 맞잖아. 나의 스물네 시간과 그 아이의 스물네 시간을 사십팔 시간을 나 혼자 스물네 시간 동안 사용해야 된다 이가. 근데 공부하고 자는 시간 빼면 얼마나 힘들겠노 아빠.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주말에도 할 게 많고 밀리면 더 많고 그랬거든. 근데 완전히 지금 마음이 식었기 때문에 할 게 없다.
공부해라.
아니 그래서 현준이는 독질을 안 하니까 유튜브를 보는 거야. 뭔지 알겠지? 그 에스엔에스만 에스엔에스는 다 하는데도 시간이 남아서 유튜브를 보는 거야.
유튜브가
유튜브는 참 대단한 것 같다.
얼마나 거 많다. 그건 꿈가서 할 구분할 만한 행동이 아닌 것 같아. 그냥 장난치는 건데 뭐.
아니 모든 멤버가 다 그랬으면 이해하지만 그 상황에서 다른 애들은 다 강아지랑 놀고 있었어. 이 이걸로 추론해본 결과 걔는 강아지보다 여자가 좋다는 거야.
아이고 불쌍하다.
두둔 맞지?
그 아들도 말이 생길까 싶어서 강아지하고 놀았겠지.
그래, 그러면 걔도 그렇게 해야지.
고긴 고기 없나?
있다.
그건 네가 해결해라.
그래서 지금 마음이 식었다, 아빠. 아빠는 여친이랑 사귀고 헤어진 적 있나?
며칠이랑 사이 본 적이 없다. 엄마랑 바로 결혼했다.
진짜가?
음.
나는 지금 헤어진 그 느낌이 뭔지 알 것 같다.
가슴이 아프나?
그래. 이게 어떤 느낌?
이게 가슴이 아픈 사람이 이빨도 뽑고 손,
새로운 아픔으로 잊기 위하여.
손, 손톱, 손톱을 하노.
새로운 <laughs> 취미생활을 얻기 위하여.
벌써
당연하지. 그래서 그게 정현준이 맨날 내가 그런 날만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야. 그래서 축하하는 의미로 떡볶이 사준대.
음. 집에 국물 떡볶이, 라볶이 해 있던데.
그냥 엽떡 사준다고 했어.
근데 문제가 뭔지 아나? 내가 사랑니를 뽑아서 뜨겁고 매운 걸 못 먹는다.
하루만 그런 거 아이가?
아닐 것 같은데. 내일 일어나면 베개가 피, 피침으로 흥건 전어 있을걸. 아빠 된장찌개 맛있지 않나?
응, 맛있네.
오, 여기 된장찌개 맛집이구만. 오, 오, 맛있는데. 음. 사실 밥 별로 안 먹고 싶었는데 이거 먹으니까 완전.
개구리가,
<laughs> 아빠 그거 어떻게 알아?
존맛탱이가.
어떻게 알아? 나는 완전 입맛 돈다라고 하려고 했는데 내가 늙으니까. 그래서 근데 걔가 그걸 사준 거 내가 잘못한 거 같다. 왠지 아나? 그거만 갖고 논다 지금.
음,
나랑 내일 안 가줌. 그래서 자기 혼자 하고 막 맨날 만족하면. 아, 오늘도 자기 했다고 완전 자랑했어. 봐봐, 지가 했어.
음, 음,
잘했지? 그래서 얘는 자기가 그 사람보다 잘하는 것 같다고 이제 안 간대.
음.
그리고 자기한테 돈 주면 자기가 해준대, 나는.
어.
그래서 지금 잘못 사준 것 같다. 걔 지금,
네가 그 숨은 재능을 발견하게 해준 거 아이가, 나중에 <laughs> 내 샵짜리가 아이가.
걔 지금 뭐 하는지 알아? 제주도에서 자기 자취방에 자기 과에 있는 모든 여자애들 한, 하루에 한 명씩 불러서 이거 해주고 있어.
음,
완전 웃기지? 그럼 걔네들은 답례의 의미로 맛있는 걸 사오는 거야. 현윤이 언니가 상하이에 디즈니랜드 있지?
음.
상하이로 유학 갔거든. 그래서 한 달 동안 마라탕만 먹고 있대. 근데 제일 비싼 음식이 이탈리안 레스토랑이래.
막 우리로 치면 된장찌개 정식 있잖아. 그 걔네는 그거 마파두부 정식이 삼천 원밖에 안 한대. 배달비까지 합쳐서.
음,
요즘 배달료 다 따로 받잖아. 근데 그것까지 합쳐서. 근데 막 보통 음식이 다 오천 원이나 칠천 원인데 그거 파스타만 만 오천 원이야. 대박이지. 아빠 뭐, 먹었는 건더기 중에 고기 있었나?
음,
고기를 넣어서 맛있는 건가?
음. 여기 있네, 고기. 야,
아니 아니 그래서 맛있는 건가?
그런 것 같다.
집 들어갈 때나 커피 사줘.
빨리 짜야지.
커피 먹어도 자는데. 네, 우리 같이 가야 되는 거 알지?
잘 가겠다.